배부르지?
근데 맛있네. 매콤해.
어? 뭐라고?
매콤하다고.
아, 나 아까 근데 이거 찍는데 되게 냄새가 막 맛있어 보이는 거야.
아까 찍는데 먹고 싶대. 맛있냐고 나보고.
나 깻잎 좀.
응. 난리를 치네 아주. 먹방하는 사람들 특징.
뭐?
밑에 휴지 넣어놓잖아, 그지? 안 보이게. 짜장이 끝난 거 알아?
짜장 이제 끝난 거 아는 거 같아. 너 이마에 너 묻었다, 고추장.
오빠가 튄 거야 방금.
아니야, 고추장 여기 묻었어.
괜찮아. 어차피 씻어야 돼.
그래?
진짜 많이 들어있다? 이게?
곱창이?
응.
거기서 조리하는 거 봤잖아.
응.
근데 광고라고 해서 막 이거 더 많이 준 건 아닌 것 같아. 원래 그게 이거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정량이 있겠지.
정량으로 팩에 들어있어. 맛있다.
우리 짜장이 좀 봐. <clears throat> 어떤 게 더 맛있어, 오빠는?
둘 다 맛있어. 근데
그지? 엄청 다른 맛이야. 이거는 매콤하면서 불향이 나고.
이거 치즈 넣었잖아. 이거 치즈, 이거 눈꽃 치즈 녹았으면 더 좋겠어.
응, 응, 응.
뜨뜻하면.
그럼 이걸 데우면 되지.
지금 영상 찍느냐고 약간 좀 저기 돼가지고.
그지?
맛있는데?
응.
진짜?
진짜야? 가짜 아니야.
아니, 광고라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 이거.
나는 그리고 있잖아. 이거 있지. 이 밥.
흑미?
흑미로 안 넣어주셨냐?
보통은 다 백미로 하지 주먹밥은.
나 열자마자 정성이 들어가 있구만.
좋아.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
근데 맛있다 여기.
아, 진짜라니까? 아, 저거 선물 받은 건데 저걸 자꾸 갖고 와가지고 저거를.
계속 놀아달라고. 단순해 짜장이. 단순한 짜장이.
짜장이가 얼마나 똑똑한데.
나 이거 갖고 와서 먹을게.
응. 구독자님들이 남자친구는 뭐 먹냐고. 안 돼, 안 돼, 안 돼. 궁금해하시는데 원래 그 다음날 먹거나 남은 거 그 다음날 먹거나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 오빠가 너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남은 거 먹는 거예요. 아까 계속 영상 찍는데 아, 맛있겠다.
근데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저보고 계속 맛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 맛있다고.
아니 저번에 브이로그 채널에 이거 말했었잖아 한번. 그러니까 먹방 채널 거기 댓글에 막 이런 거 써있던데, 남자친구 주려고 일부러 남기는 거 아니냐고 막 그렇게 써있던데.
아, 근데 좀 속으로 그런 것도 생각해요. 딱 정량만 했을 때 있잖아. 이거 먹으면 다 음식 없는 거? 그런 거 했을 때는 오빠도 먹이고 싶지.
근데 일부러 남기지 않잖아. 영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거는 시간 때문에 그런 거고.
그러니까 영상이 훨씬 중요하니까 남는 경우는 그런 경우가 많지. 너무 영상 길이가 길어졌을 때.
그래도 어떻게, 그런데 지금 봐봐. 영상 끝나자마자 이렇게 보채는데 영상 할 때는 안 보채잖아.
그러니까 신기해 그게.
똑똑이야, 우리 짜장이. 똑똑이. 근데 장난감 저렇게 갖고 놀다가 금방 질려한다, 그치?
응. 뭐 마셔? 손. 야. 우. 씌울까 이제?
응. 오빠 솔직히 그거 끄고서 이거 숟가락으로 퍼먹으려 그러잖아.
내가?
응.
아니 나 지금 다 배불러.
뻥치고 있네.
아 힘들다.
이거 버리겠어, 안 해겠다.
뼈는 진짜 아니고 잘.
난 근데 뼈 여기 붙어있는 거 난 맛있더라.
나도 먹고 싶었어 아까. 냄새 나갖고. 근데 고기 영상 찍을 때 술 안 먹은 적 처음이지?
응. 거의. 근데 며칠 전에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술이 안 먹고 싶어, 당분간.
당분간 안 먹고 싶다고?
어, 안 마주치고 싶어, 술이랑.
약속 있잖아 근데 며칠 있다가.
응, 그땐 괜찮을 거야. 안 마주치고 싶어, 술이랑. 나 이거 좋아. 마늘 장아찌. 짜장은 너 많이 먹으면 안 돼.
아 근데 확실히 고기 굽는 이거는 영상 찍는 거는 도저히 이거 감당이 안 돼, 그지?
응.
집에서는.
이거 중간에 창문 열고 냄새 연기 좀 빼고서 하고 소리 꺼질 때까지 기다리고
응. 이거 냄새 빠지려고 하면 또 며칠 걸려.
초 켜놓고 해야 돼.
김치말이국수 맛있어?
응, 먹어.
엄청 맛있는데?
개운하지?
이거 먹을래 이거?
오빠 먹어.
한 입 더 먹을래?
응. 처음에 아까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
좀 약간 리프레시 되지 않아? 여기 입이 딱
응.
기름기 쫙 내려가면서.
왜 밥 오빠 먹었어?
안 먹었는데?
왜? 내가 먹었나?
응. 기억 안 나?
응. 아, 밥이 좋아.
영상에 찍혔을 수도 있어, 너가 먹는 거.
그래? 왜 기억이 안 나지? 짜장이 먹고 싶어가지고, 그죠? 아주 왜 막 머리를 긁고 막
난리 나더만 아까.
올라타고 막. 아우, 그렇게 먹고 싶어. 근데 많이 먹으면 설사해, 짜장은. 다 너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아, 얘는 좀 기름진 거 이런 거 살짝 먹이면은 바로
응, 바로 탈락. 응. 야, 짜장이 혼나?
먹으면 안 돼. 얘가 영상 찍을 때는 이렇게 막 하진 않는다, 그지?
응. 근데 이게 얘가 뭐를 보고서는 촬영하는 건지 알까? 아는 걸까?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설치하고 이런 거?
저런 거.
신기하단 말이야.
짜장이 미용했는데? 맞아, 그제 그저께. 이거 봐.
오늘 영상에 되게 이쁘게 나왔어, 사장님.
짜장이 미용했어요. 여기 밀고 여기 기르는 거 해볼라. 아,
쥐도 먹고 싶대요.
승질나는 거야 이제. 안 주니까.
너 근데 많이 먹었잖아 아까. 안 돼, 아무리 불쌍한 척해도. 벌벌 떨어.
승질났어 지금. 죽기 직전이야 지금. 이거 봐. 딱 보면 안다니까 상태를. 지금 승질 지금 한 90% 난 상태예요 지금.
어쩌라고. 많이 먹었잖아.
꼴딱 삼켜가지고 이렇게 잘라야 돼. 네, 이거 먹고 싶었어요? 이거야? 아.
이거 근데 빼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다 익어버려갖고 하는데? 이거 안 떴을 때 빼야 될 것 같아.
아, 오빠가 빼면 되잖아.
아니, 니꺼. 이거 먹으면 안 돼. 기다려. 아, 연기 어떡하냐 이거? 와, 대박. 짜장.
아, 근데 추울 때는 진짜 롱패딩이 짱인 것 같아. 여기까지 다 따뜻하게 해줘가지고. 이거 뭐야, 줄 서 있는 거.
사람 엄청 많지 지금. 큰일 났다.
이거 뭐야?
어떻게? 아니, 어떡하냐고 지금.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어. 오빠, 오빠.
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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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지금 일단 다른 분들 먼저 하고서 해야지. 기다려야지.
주문해도 돼요?
네.
저희 이거 뭐
이거 키로당 얼마예요?
얘는 7만 원.
10만원.
에?
예?
아, 키로당?
7. 네.
뭐가 괜찮아요? 킹크랩 먹자. 킹크랩 먹자.
킹크랩 먹으려고요.
예. 이렇게 바쁜 날 3kg 딱 못 맞추고
3kg? 응.
그냥
그 정도.
짱 한번 달아볼게요.
예.
이거는 몇 킬로 정도 돼요? 대빵 크다.
얘 3kg 안 될 것 같은데?
모른다고.
안 돼요? 아, 난 넘는 줄 알았어.
와, 겁나 큰 거 있다. 몇 분 드셔?
저희 둘이요.
두 명이서 먹을 건데.
<laughs>
<laughs>
크다.
와, 진짜 크다, 그치?
3kg.
아, 그거 주세요 그러면. 얼마예요?
알겠어요. 40만 원.
그럼 1시간 있다 와야 돼요?
네. 잠깐만. 오씨, 휴대폰은 이게.
와, 미쳤다 이거 사람.
우와. 이건 랍스터야, 그치?
응.
이거 근데 손질 해달라고 못하겠다.
말해야지.
어떻게 말해? 이렇게 바쁜데. 목장갑 사야 되나? 여기 마트 갔다 가자.
내가 말해볼게.
아, 춥다 진짜. 오늘 여기 사람 장난 아니다.
기다리자. 어차피 1시간 기다려야 돼, 차에서.
1시간?
어.
차 안에서 1시간 기다리고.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가리비도 사고 킹크랩도 사고.
오늘 진짜 추워, 그지? 바람 소리.
어. 지금 바람 소리야?
응.
오.
싱, 싱.
짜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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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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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내가 가리비 손질을 하겠어.
크리스마스 파티?
나름 파티. 이거 마무리. 아, 짜장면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옷을 갈아입자 일단.
응.
내가 대충 씻었어.
이거 왕가리비.
이거 이렇게 놓으면 안 돼. 국물 안 빠지게 놔야 돼.
옆으로, 옆으로.
조개 노래 부르더니 최근에. 봐봐.
우와.
와, 수율 엄청 클 것 같아.
저기 갖고 가.
우리 여기 그거 깔자.
비닐?
회비닐 있잖아. 횟집 비닐. 더 끝까지. 와.
아, 따가, 따가.
저걸로 하는 게 나을걸? 이걸로 하는 게 더 나을걸? 조그만한 거?
큰 게 더 편해.
조심. 와, 살 다 떨어졌다, 여기. 먹어봐.
안 떨어졌어?
이야. 파티, 파티.
우와, 대빵 크다.
확실히 홍게 까먹을 때랑은 다르다. 사이즈가 붙어가, 그지? 아, 따가워.
근데 이 가시 때문에 아씨, 나 안 돼, 나는.
엄청 따갑네? 따갑다.
그래, 내가 목장갑 필요하다고 했잖아.
맨손으로 하기는 아프네, 이거. 이거 봐.
와.
여기도 살이 꽉 차 있어, 이거.
달랑, 달랑, 달랑.
맛있어.
미쳤잖아.
앉아, 짜장이.
먹고 싶어가지고.
와. 여기는 뜯어내야 되지 않아, 이거는?
그거 먹잖아. 내가 먹던 거 어디 갔어?
방금 너 여기 했잖아, 어떻게.
응. 안 돼, 짜장 이거 먹으면 안 돼.
와, 미쳤다, 이거.
와, 내장 찍어 먹어야지. 내장 찍어서.
이거 줘. 손. 안 돼. 코. 야, 가. 소주 한잔 먹을까? 먹어 말어.
갖고 와, 오빠. 나는 사이다.
아. 사장, 맛있어? 야, 짠. 너는 그거 짠해. 사이다 짠.
짠.
나 원래 핸드폰 손에 없으면 못 참잖아.
지금 핸드폰 차에 놓고 와가지고 지금 안절부절 계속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거 그냥 먹고 갈래. 안절부절이다. 진짜 핸드폰 없으면 중독인가 핸드폰?
오빠 중독이야. 내장 찍어 먹어봐.
진짜 맛있다 이거. 비싼 값 하는구만. 소주. 센스 없네 이거. 한 잔 딱 줘야지.
그럼 내가 이거, 그럼 가리비 내가 먹여줄게.
가리비 좀 보여줘봐.
센스 없게 했으니까 내가 가리비 먹여줄게, 그러면. 이것도 미쳐? 저것도 미치고?
다 미쳐 지금. 손 씻었다.
응. 이거 여기 구독자님들한테 말한 거 아니야, 방금?
너한테.
응?
와.
와, 저기에는 밥도 되게 많이 들어가겠다, 그지?
맛있다, 맛있긴 해. 근데 지금 킹크랩 엄청 올랐던데 아까 보니까.
응.
원래 우리 전에 살 때 저번에 7만원인가 7만 5천원에 샀잖아.
1kg당 10만 원이야. 응.
근데 지금 연말이라 그런가 미쳤더만 가격도.
지금 그리고 거기 간신히 들어갔어. 사람들 진짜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어, 그지?
그리고 지금 9시에 영업 제한이니까 그냥 집에서 가족들이랑 먹는 거지.
막 킹크랩을 소스로.
<gasps> 뭐야 이거?
이 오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원래 특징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먹어봐 한입 진짜. 한번 보여줘봐. 응?
근데 이 오빠
먹방 한번 보여줘야 돼 이거. 진짜 이거는
갖고 와.
한 입에 들어가지도 않아 이거. 심지어.
뭐 이런 거 다 있냐?
<laughs>
내장 찍어 먹어봐. 응? 아까워. 근데 금방 삼키기가 너무 아까워.
와. 근데 되게 잘 쪘다. 짜지도 않네. 이거 밥 비벼 먹을까 이따가 좀 이따가.
응.
맛있죠?
맛있어 가리비도?
응.
야, 짜장. 짜장. 이게 뭐야 이게? 응? 아우, 난장판을 만들어놨네.
근데 신기한 게 먹진 않는다, 그지?
응.
껍데기를?
킹크랩 뭐야? 뭐야?
나와버렸어. 남들도 지금 파티하고 있겠다, 그지?
우리 어제 그냥 집에 있었잖아. 그냥 일하느냐고.
응. 이렇게 얌전히
크리스마스 이브인지 뭔지도 몰랐어 어제. 너무 바빠.
나는 연락 와서 알았는데?
그러니까 누가 파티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지?
말하니까. 킹크랩이 더 맛있어? 가리비가 더 맛있어?
아니, 그거 비교가 되니?
왜?
가격부터가 다른데?
아, 이거야?
이게 약간 이게 엄청 비싸잖아. 응?
응, 자주 못 먹어.
한우보다 더 비싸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지?
가끔씩 특별한 날에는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응. 응.
아무리 비싸도, 그지?
또 먹으면 맛있어, 그지?
어. 너 킹크랩 되게 좋아하잖아 원래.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걸 왜 이 돈 주고 먹나 그랬거든?
응, 지금은 없어도 못 먹지.
이 돈이면은 편의점 맛살 사 먹겠다 이랬는데 틀리긴 틀려. 확실히 틀려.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맛살은?
처음에는 이 맛을 잘 몰랐어, 아예. 근데 지금은 맛있어, 너무. 환장하겠어. 오늘은 카메라를 빨리 끄고 이거는 바로바로 삼키면 안 되는 거잖아. 음미를 하면서 천천히 즐겨야 되는 것 같아.
양해를 구하고.
여러분들도 모두 맛있는 거 먹고, 응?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고 우리도 맛있는 거 먹고 즐기겠습니다.
여기다 해야지 카메라 보고.
바이바이.
끌라고 했는데 안 되겠어. 이건 진짜 보여줘야 돼, 그지?
아, 냄새가 그지?
미쳤지?
완전 내장밥이다, 그지?
거기다가 젓갈 어제 먹다 남은 거. 씨앗이랑 뭐 낙지랑 한 거잖아, 그치? 이거랑 알타리
안 돼, 안 돼, 짜장. 그 사장님이 몇 명이서 먹으려고요? 이랬는데 <laughs> 저희 두 명.
두 명이야. 그러니까. 에?
하나도 안 나오네.
근데 금방 먹는데? 이거 되게 안 짜더라 하나도. 짜장아. <laughs> 야, 왜 그래 짜장.
아, 맛있어. 지금 승질났다고.
김가루 있었으면 활용점정인데. 이건 꼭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았어.
<laughs>
짜장, 너도 인사해.
바이바이. 얼굴에 묻었어. 바이바이.